네, 보시다시피 너무 길어요. 제 키가 백오십이고 이렇게 여기, 여기 바닥까지 닿는 거 보니까 키 한 적어도 한 백육십 이상이신 분들은 입으시고, 입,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 딱 여기 가슴 부분이랑 여기 맨 끝에 이렇게 레이스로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. 재질은 진짜 잠옷같이 너무 부드럽고 얇고 너무 부드러워서
엄청 하늘하늘거리는 소재예요. 이렇게 끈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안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이 레이스 비스티 원피스는 완전 세틴으로 되어 있어서 완전 차르륵 떨어지고요. 그리고 완전 롱한 기장감이어서 한 제 발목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끝부분에 달려있는 이런 레이스랑 그리고 여기 위에 가슴 부분에 달려있는 레이스랑 서로 좀 다르게 생겼어요. 그리고 완전 세틴 소재라서 차르륵 떨어지고 그래서 소재가 되게 얇아서 겨울에 입긴 추울 것 같고 봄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 이렇게 트여 있어서 섹시하게 연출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이 원피스는 일단 되게 길고요. 저 발목까지 와요. 그리고 허리도 딱히 조이는 거 없고 전체적으로 약간 좀 넉넉한 그런 좀 편한 옷인 것 같아요. 여기 목이랑 부분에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 있고요. 그리고 밑으로 가면 밑에는 좀 이렇게 트임이 길게 되어 있고, 그리고 맨 밑부분에는 레이스가 좀 길게 쭉 되어 있어요.
이 세트 치마 같은 경우는 어, 입었을 때 불편한 건 없고요. 그냥 다만 이 시스루의 재질이 뭐 부드러운 건 아니니까 그냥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 슬리본 같은 경우는 그냥 펑퍼짐하게 있어서 어느 체형이든 잘 맞으실 것 같아요. 뭐 잠잘 때 입어도 될 것 같은 소재고 길이는 보시다시피 약간 발목 조금 위까지 오는 길이입니다.
여기 목에는 카라가 있는데 여기 단추도 뒤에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소매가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약간 무늬가 들어가 있는 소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꽃무늬 들어간 시스루고, 이 슬립온 같은 경우는 여기 가슴 부분에 약간 이렇게 달려있는데 약간, 약간 그냥 이렇게 한 번만 박아져 있어요. 그래서 약간 뜯어지기 쉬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트임이 여기 허벅지부터 되게 길게 나 있어요. 대신에 여기 마지막 부분에는 이렇게 약간 실밥 같은 처리가 약간 부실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래도 디자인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
이거 입고 나갈 수 있는 바지. 파티할 때 한 번 정도 입고 나서 못 입을 것 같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어.
레이스나 이런 거는 튼튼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그래도 쉽게 뜯어지지는 않겠다.
음.
살짝 반짝거리고 이렇게 한 겹이거든.
음. 아. 어.
좀 얇은 편이고요. 그런데 뭐 안에 원단도 살짝 늘어나는 정도고 그 막 부드럽?
음. 음.
부드럽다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냥 천?
음.
없이 그냥 통짜로 떨어져가지고 이게 그래서 나는 뭔가 허리를 좀 잡아주거나 그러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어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냥.
막 다리가 움직이기 불편하고 막 그렇지 않은 거.
음.
처음에는 좀 하기 힘들 것 같아요.
음.
나 입으려고 봤는데 단추가 안 찾아지더라고요.
아.
조절되는 거는 되게 좋은데 얇아서 그런가 끊어질
음. 음. 수도 있겠다.
수도 있겠다? 막 크게 신경 쓰이진 않는데 되게 조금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지 않을까.
음.
얘는 전체적으로 핏이 너무 긴, 긴 편인데 옆에다가 슬리브도 있어서 적당하게 이쁜 것 같아요. 위아래다가 레이스 있는 것도 특징적으로 이쁜 것 같고 색감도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근데 조금 얇아요, 전체적으로. 네. 근데 이뻐요. 이렇게 위아래 있는 레이스는 윗부분이랑 아랫부분이랑 약간 좀 다른 걸로 되어 있어요. 재질 같은 걸 보면은 사텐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얇아요. 그래서 아래 있는 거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이런 끈 같은 걸 보면은 약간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자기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